무궁화 꽃이 피었네. 잃어버린 시간들 우리의 역사 어디에 서 찾을런가. 한민족의 미래 잃어버린 과거 속 안에 있는 것. 이상의 피가 깊이 스며 있구나. 종입을 위하여 혼을 걸고, 오욕의 지난 날에 불을 밝히기, 한 시대처럼 다가온 여명을 기다리는 한 맺힌 불. 자민족의 아, 혼이란가? 자자주네 혼이란가? 자민서를 위한 혼이란가? 아리랑, 아이라. 아리랑. 조상의 열이 투명되어 우리 혼의 역사가 사라지지 않고서 전해지는 것이로구나. 자아 너를 위한 혼이 런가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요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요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오. 아리라, 아리라, 아리라. 자성의 무궁화 꽃이 피었네. 잃어버린 시간들, 우리의 역사 어디에 서 찾을런가. 한민족의 미래, 잃어버린 과거 속 안에 있 는 것이기에 한폭의풀리해도 조상의 피가 깊이 스며 있구나 존잎을 위하여 혼을 걸고 오욕의 지난 나에 불을 밝히기 시대처럼 다가온 여명을 기다리는 한 맺힌 무궁화야 자민족의 본이란가 자자존네 본이란가 자민서를위 it up 사라지지 않고서 전해지는 것이로구나 자 민족의 혼이란가 저를 위한 혼이런 가, 아 니라, 아 니라, 아라리요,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 야, 성의 무궁화 꽃이 피었네. 잃어버린 시간들, 우리의 역사, 어디에 서 찾을런가? 한 민족의 미래, 잃어버린 과거 속 안에 있는... 시기에 한폭개풀리에도 조상의 피가 깊이 스며 있구나. 종립을 위하여 혼을 걸고 욕의 게 지난 날에 불을 밝히기. 한 시대처럼 다가온 여명을 기다리는 한 맺힌 부궁화야 자민족의 본이란가 자자존의 본이란가 자민설을 i Okay. Yeah. Arari, arari, ararira. 무궁화 꽃이 피었네. 잃어버린 시간들 우리의 역사 어디에서 찾을런가? 한민족의 미래 잃어버린 과거 속 안에 있는 것이기에. 조상의 피가 깊이 스며 있구나, 조립을 위하 여 혼을 걸고, 요게 지난 날에 불을 밝히기 한 시대 처럼 다가오 진부흥화야 자민족의 본이란가 자자주네 본이란가 자민설을.